이거 느타리 키우기인데 <laughs> 뭐죠 이게? 아이고 이게 뭐야?
두 개였잖아.
어머, 약간 어머 어머 흑당 흑당 라떼 같이 생겼네요.
하부님도 있네. 어머야, 어머야.
약간 어머 진짜 흑당 라떼 같이 생겼어.
와, 이게 뭐야? 이거 흑당 우리 뭐 먹방이야 이거?
이거 뭐야?
<laughs>
뚜껑을 개봉 후 하얀 버섯균을 제거해주세요. 이런데 어머
균인가 봐. <laughs> 어.
어머 왜 이런 걸 갖고 왔어? <laughs>
<laughs>
이, 삼 센티미터 하얀 부분 숟가락으로 떼어주세요. 그런데 아 진짜 왜 이런 걸 갖고 왔어? 어 이게 뭐야? 어,
먹어봐, 먹어봐. 그게 버섯균이야?
뭐 그런가 봐. 어머 어머 이거 곰팡이가 있어 집에. <laughs> 아니 왜 곰팡이를 갖고 왔어? 아 진짜
하얀 곰팡이네. 어, 신기하다.
그런가 봐. 어머 아니 왜 곰팡이를 나한테 보냈어? 어머 이거 뭐야? 숟가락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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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니까 손 아.
아니, 땅, 땅까지 파면 안 되지. 음.
아, 아.
음, 여기까지. 와, 이거 아이스크림인데.
그니까. 계속 파내는 게 아닌가?
아니, 아니, 거기 파면 안 되지. 이제. 나, 아니, 여길 파내야지, 당연히.
어디로 파내는 거야? 아!
아!
이 자식이!
<laughs>
아우, 나 몸에 곰팡이 묻었잖아. 아, 정말. 정말 무서워. 이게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이거 한번 또 파볼게요.
어, 그거 안 팠어?
어우, 어우, 어우. 어머, 어머, 이거 너무 심각해. 어.
응.
으, 으, 어, 음스 같아.
뭐 아이스크림 같아, 곰팡이가.
음. 두 번째, 아침 저녁으로 분무기로 물방울이 맺히도록 분사하세요. <laughs> 아버지 그것 좀 분무기 좀 갖다 주세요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하루 종일 물만 주게 만들었어 나를. 콩나물을 하루에 여덟 번씩 물 주라더니. 어 정말. 칠 일 동안 매일 아침 저녁으로 분무기를 분사하세요 이러는데. 어머, 저게 느타리 포자인가? 근데 그건 모르겠어요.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
그냥 물 부으면 안 돼?
아니야, 분무기로 분사하래. 물방울이 맺힐 정도로.
이 곰팡이가 이제 버섯이 되는 건가, 그러면?
그런 거 아닐까? 이걸 왜, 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? <laughs> 아, 이거 천 원이면 사 먹는데 왜 이렇게 키우는 거냐고요, 이거를.
그 이걸 한번 자르고 또 파낸 다음에 다시 또 물 뿌리면 또 자라나?
세 번을 먹으면 된대.
오, 좋다.
잘라낸 다음에 세 번을 먹을 수 있대.
난 좋은 것 같아.
이거 한 세 번 먹으면 이천, 두, 삼천 원어치 먹는 거지.
삼천, 삼천 원어치 정도 돼. 음.
<laughs> 버섯 키우기가 병으로 하는 것도 있고 나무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. 아, 그래요? 어, 뭐야, 너무 그거 <laughs> 뭐 이거 말랐, 그거 뭐지, 썩어 죽겠어. 물, 물 떼껴가지고. 어, 뭐야, 근데 그거 콩나물도 한번 갖고 와보세요, 그러면.
어딨어?
어링한 당근도 키워볼래? <laughs> 근데 나한테 그만 키우라고 하라고.
<laughs> 정말 저는 이번에 콩나물이 이렇게 자랐는데 되게 징그러워요.
오! 어, 징그럽다.
<laughs> 어, 저는 충격적이죠?
와, 이거 뭐야. 아, 나 소름 돋아.
<laughs> 제가 먹을 수 있는 건가요?
나 너무 소름 돋아.
아니 집에다가 곰팡이부터 왜 이렇게 이상한 거를 자꾸 저희 집에 가다, 갖다 놓으신지 모르겠는데 콩나물도 이만큼 자랐습니다. 어머, 콩나물이 너무 무서워요 이런데 어, 너무 징그러운데 콩나물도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징그럽게 생겼다.
파를 키워보자는데 요즘 파테크가 대세라던데. <laughs> 그리고 버섯 키트이기 때문에 여기 스티커를 주셨어요. 자라난다 자라난다 쑥쑥 자라난다 이렇게 붙여놓겠습니다. 스티커를 주셨어요.
고구마 키워봐요, 뭐야.
<laughs> 아니, 아, 우리 집이 농장이냐고. <laughs> 자라난다고. 어머, 그거 알아? 그 보건고사 아는 형.
음.
이거 자라, <laughs> 아, 그거 건강해진다. 자라난다, 자라난다 이거 알아?
뭐, 튼튼해진단가?
<laughs> 자, 자라난다.
건강해진단가? <laughs> 자라난다야? <laughs> 뭐, 곁, 겨털 자라나는 거야?
아니, 맞네. 아, 튼튼해진단가?
건강해진단데.
건강해진다, 뭐지? 건강해, 아, 근데 자라난다. 아, 어떡하네.
뭘 자꾸 자라나?
그, 보건교사 아는 형이 보면 거기 있는 애들이 그런 주문을 외우거든. <laughs> 진짜 자라난다, 자라난다. 이러면서.
<laughs> 뭐가 자라나?
<laughs> 건강해진다가 건강해진다, 건강해진다.
겨털이 튼튼해진다.
<laughs> 어쨌간에 우리 또 얘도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<laughs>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 짠! 우리 엄마 하나씩 들고 짠! 짠!